암환자 5분 중에 1분이 영양실조로 돌아가신다는 기사를 봐서 정말 충격을 받았는데요. 그 정도로 암 환우분들은 영양실조에 걸리기 쉽다고 합니다. 영양실조에 노출되기 쉬운 암 환우분들이 이런 걸 하루에 3번 드시면은 충분량의 영양소를 채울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암 환우분들이 좋지 않은 그 영양 상태에 대응할 수 있는 그 식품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암 환우분들은 영양 상태가 대단히 좋지 않은데 그 두 가지 이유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 악액질 상태인 경우가 많아서인데요. 악액질 상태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결핵이나 당뇨나 암과 같은 그런 만성질환 그리고 소모성 질환에 의해서 영양소 이용이나 대사가 잘 되지 않는 영양 불균형 상태를 뜻합니다. 특히 암으로 인한 악액질 상태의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섭취하는 3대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우리 평소에 이용하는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암세포가 이용하기 때문에 환자가 정상적인 식사 패턴으로 영양소를 흡수하더라도 암이 영양소의 대사를 틀고 영양소를 뺏어가는, 그래서 우리 몸은 에너지가 부족하고 영양소가 부족한 상태인 영양실조가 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암 환우분들의 만성적인 식욕 부진 때문입니다. 암 환우분들은 뭐 치료 단계도 그렇고 암으로 인해서 식욕이 없는 상태가 돼서 병원에서 뭐 영양수액 맞고 그렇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어떤 식욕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이로 인해서 만성적인 영양소 결핍, 그리고 이로 인해서 암에 대한 면역력도 떨어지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암 환우분들의 만성적인 영양결핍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암 환우분들의 만성적인 이 체중 감소를 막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식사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 바로 좋은 영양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잘 먹는 것인데요. 여러 논문들에 따르면 특히 2021년 유럽 정맥 경장 영양학회의 식사요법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암 환우분들은 체중 1kg당 1일 25에서 30kcal 섭취하라고 권고를 하고 있고요. 단백질의 경우는 1에서 1.5g 섭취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예를 들자면은 성인 60kg의 경우 최소 1500kcal의 열량 그리고 60g의 단백질을 섭취하라는 뜻인데, 열량 자체가 1500kcal면 높은 열량은 아닙니다. 보통 남성 여성 기준으로 2000kcal를 섭취해야 되는데 이 정도 최소한은 먹어라. 그리고 단백질이 빠지면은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단백질은 충분히 섭취하라. 그 정도의 가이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을 규칙적으로 챙겨 드셔야 하고요. 영양소가 부족하지 않도록 골고루 섭취하라라고 합니다. 문제는 항암 치료받는 우리 암 환우분들은 식욕이 극도로 떨어져 있습니다. 메스껍고 위장장애가 심하기 때문에 뭘 먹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양질의 식사를 먹어라 해도 먹기가 어려운, 이게 현실적인 부분인데요. 또 암 환우분들께서는 잘 드셔야 되는데 어떤 게 좋은 건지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는데 잘못된 정보가 워낙 많습니다. 이러한 카더라 통신의 정보들, 전문가가 아닌 정보들에 의해서 암 환우분들의 건강을 해치는 경우도 있다고 알려져 있죠. 이를테면은 암 환우분들은 육식을 절대 하면 안 된다, 건강을 해친다라는 카더라 때문에 단백질을 식단에서 배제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 당이나 탄수화물이 그럼 많아지겠죠, 칼로리를 채우려면. 그래서 당을 오히려 많이 먹는 경우도 있고, 또 뚜렷한 근거가 없는 여러 가지 영양제들 많이 먹고 좋다는 건 다 먹다 보면 간 수치가 높아지는 경우도 있고, 이러한 잘못된 식습관과 카더라 통신들 때문에 암 환우분들이 오히려 암 치료를 위한 면역력이나 체력이 오히려 떨어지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병원에서 암 환우분들에게 이러한 영양 부족을 막기 위해서 많이 이용하고 권장하는 게 바로 균형 영양식이라는 건데요. 의사분들이 처방으로 할 정도로 어느 정도 레퍼런스가 있고 검증이 좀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암 환자들이 섭취하는 영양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고를 때 정말 믿을 만한 브랜드인지, 신뢰할 만한 제조 기준이 있는지, 임상적인 레퍼런스가 있는지, 진짜 부족한 영양 성분을 충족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잘 따져보고 고르셔서 섭취해야지 이 부족한 걸 잘 채우고 건강을 잘 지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제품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환자용 식품을 전용으로 만드는 1등 브랜드가 바로 이 뉴케어라는 <laughs> 브랜드입니다. 이 뉴케어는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건데, 이게 branded 광고 의뢰가 들어온 제품이지만 제가 이걸 하게 된 계기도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가장 많이 판매되는 가장 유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선택을 했는데, 자료를 보면은 2014년부터 2022년까지 무려 9년 동안 연속 환자용 식품 국내 판매 1위 브랜드가 바로 이 뉴케어입니다. 1995년부터 지금까지 28년 동안 암, 당뇨 등의 다양한 만성질환자들과 일반 환자들을 위해서 균형 영양식을 개발해온 브랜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뉴케어는 그냥 병원 가면 처방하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아실 거예요. 좀 더 팩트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뉴케어는 다양한 질환에 맞춤 개발한 영양조제 식품을 65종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요. 상급 종합병원을 포함해서 건강 전문기관 포함해 한 5,400개의 기관에 입점되어 있습니다. 제가 근무했던 그 대학병원에서 이게 처방이 나왔던 거고, 제가 드렸던 거는 신장 관련된 질환자 이런 영양조제식이었는데, 이렇게 많은 의료기관이 입점되어 있고 또 의사 처방에 의해서 사용될 정도로 전문성과 안정성가 확보되어 있다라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자체 생산 시스템을 통해서 환자용 식품 전문 제조 시설을 갖추고 있고요. 국내 최초로 HACCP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뉴케어 브랜드 제품 중에서 암 환자의 영양 보충을 위해 눈여겨보실 제품은 바로 제가 계속 들고 있던 이 제품이고요. 뉴케어 인핸서 오리지널 그리고 뉴케어 인핸서 프로 1.2라는 제품인데, 원래는 뉴케어 오메가라는 이름으로 2015년에 첫 출시가 되었고요. 지속적인 연구와 함께 리뉴얼이 되었습니다. 두 가지로 다시 출시가 되었어요. 당연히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암 환자용 영양조제식품이라는 것이 특징이고 여기 써 있습니다. 암 환자용 균형 영양식. 여기에서 식약처에서 정의한 암 환자용 조제식품을 한번 확인해 보자면은 암 환자에게 필요한 열량 그리고 영양 성분을 충분히 공급하고 암 환자의 영양 부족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신체 활동 및 기능을 유지하며 저하된 체력을 신속하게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게 어려운데, 그러한 영양 성분 조합을 농축하는 등의 방법으로 제조 가공한 영양 조제식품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암 환자에게 충분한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지 식약처에서 제조 가공 기준에 맞춰서 설계된 제품에만 부여하는 기준에 부합하는 제품이라는 것이죠. 약들약. 자, 그렇다면은 이 뉴케어 인핸서 오리지널이 식약처에서 지정한 암환자용 조제식품에 어느 정도 해당되는지 뉴케어 인핸서 오리지널이 한 팩 기준으로 한번 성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열량은 200kcal, 단백질이나 지방 성분까지 식약처 기준과 비교했을 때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여기에 항암 치료로 인한 식욕 부진으로 결핍되기 쉬운 비타민, 미네랄까지 총 26종이 들어가 있고, 중요한 단백질 섭취도 한번 보자면은 이 한 팩에 뉴케어 인핸서 오리지널 기준으로 10g이 들어있기 때문에 하루에 3팩을 드시게 되면은 1일 단백질 요구량의 50% 이상을 섭취 가능합니다. 또 체크해 볼 만한 것이 오메가3가 70mg, 아르기닌이 500mg이 들어가 있고, 한 팩에 200kcal 기준으로 봤을 때 식약처 제조 가공 기준에 맞게 함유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리고 이 뉴케어 인핸서의 또 특징, 좀 주요하게 보셔야 될 게 임상 결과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부분 같은데, 뉴케어 인핸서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실제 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임상 결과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암 환자의 영양 상태 및 삶의 질 개선이라는 논문에서 나온 임상 결과인데요. 2015년부터 2016년까지 2, 3, 4기의 소화기 암 환자 40분을 대상으로 고대 안암병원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요. 뉴케어 인핸서 오리지널을 하루에 2팩씩 8주간 섭취하도록 진행한 임상 데이터에서는 영양 상태가 개선됨은 물론이고 메스꺼움, 구토, 피로도가 개선되고 전반적인 삶의 질이 개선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 뉴케어 인핸서 프로 1.2, 요건 또 뭘까요? 크기가 좀 다른데 이 제품 프로 1.2는 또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뉴케어 인핸서 프로 1.2는 일단 크기가 다르죠. <laughs> 용량이 다릅니다. 오리지널은 200ml, 프로는 165mg입니다. 그런데 칼로리는 200kcal로 똑같아요. 그리고 뉴케어 인핸서는 단백질이 한 팩에 15g이 들어가 있어요. 오리지널은 10g이고요. 그 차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고단백질을 더 적은 양으로 섭취할 수 있고 영양 성분 구성이 대체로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좀 많은 양을 먹게 되면 포만감을 더 유지해서 허기짐을 좀 개선시킬 수가 있겠지만, 메스꺼움이 너무 심하거나 이 소화기 암이 있는 분들은 많이 못 드시니까 양을 줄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차이점은 당을 더 줄인 거예요. 암 환우분들께서는 이런 당을 섭취하는 걸 걱정하시죠. 암이 당을 활용해서 성장을 한다라는 거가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데 뉴케어 인핸서 오리지널은 당이 5g, 그리고 뉴케어 인핸서 프로 1.2는 당이 3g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리지널 대비 이 프로 1.2가 조금 더 저당 설계다. 어찌됐든 간에 한 팩에 뭐 5g, 3g이면 많은 양은 아닌데, 마지막으로 차이점이 이 프로 1.2에는 황금 클로렐라라는 게 들어있다고 하네요. 클로렐라가 뭐 엽록소가 들어가 있고 항산화 성분이 들어가 있고 단백질 같은 거나 여러 가지 종합적인 게 들어가 있는데, 아무튼 그런 황금 클로렐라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신경 쓴 제품이 프로 1.2입니다. 그래서 이 두 제품 다 암 환자용 조제식품에 해당되고 정말 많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가 있고 단백질과 여러 가지 성분들이 필요한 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이 조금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맛의 차이도 날 수 있거든요. 맛을 한번 비교해 보자면은 얘는 거의 뭐 미숫가루 맛에 가까운 되게 맛있는 맛이고, 뉴케어 인핸서 프로는 얘가 더 맛있네. 얘도 맛있네요. 이 볼륨이 더 커서 그런가 오리지널이 더 부드러운 맛이고요. 얘가 더 좀 달달한 맛이거든요. 아무튼 둘 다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두유 맛? 미숫가루 맛? 그런 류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좀 인상적인 부분은 단백질 함량이 15g이나 들어가 있으면 사실 많은 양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단백질 보충제도 이런 드링크로 먹으면 이만한 크기면은 뭐 20g 이상 들어가기 어려운데 15g이나 이렇게 때려 부어 넣은 게 특징이다. 그런데 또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게 되게 특징적이네요. 그래서 아무튼 암 환우분들께서는 식사를 못 하시는 분들은 워낙 검증된 제품이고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걸 같이 한번 활용하시면 대단히 좋고, 실제로 뭐 처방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이대로 끝내기 너무 아쉽기 때문에 요거와 무관하게 암 환우분들이 좀 같이 섭취하면 좋은 영양제 성분도 그냥 간략하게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몇 가지 근거가 있고, 건강을 유지하면서 항암치료 받으시는 분들, 그리고 항암치료 끝나고 건강관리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될 수 있는 이런 보충제 성분들을 말씀드리자면은 비타민 C가 있습니다. 충분량의 비타민 C를 섭취하시면은 암의 증식을 좀 억제할 수 있는 작용이 있다고 말씀드렸었고, 커큐민이라는 강황 추출물도 암이 전이되는 걸 차단하고 생장하는 걸 막아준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표고버섯 추출물 중에서 AHCC라는 암 환우분들 대상으로 임상 데이터가 꽤 있는 이런 알파글루칸 면역다당체가 많이 들어가 있는 AHCC라는 게 있고, 그 외에 뭐 비타민 D나 유산균을 좀 같이 드시면은 좀 건강을 유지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두 가지의 뉴케어 인핸서 제품을 설명을 드렸어요. <laughs> 대상 측에서 우리 그 갓독자님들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가 좀 있다고 하네요. 제품의 할인 링크, 이거 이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할인이 되는 거예요, 이 제품이. 그래서 이런 것까지 할지 몰랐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 branded 컨텐츠 하면서 할인까지 해주고 그다음에 이벤트까지 해주니까 뭐 마다할 이유는 없겠죠. 그래서 할인 링크를 좀 제가 본문에 첨부할 거고, 그리고 할인율은 거기에 설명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댓글 이벤트도 제가 같이 추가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 더보기란과 댓글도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암과 사투를 벌이시는 암 환우분들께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잘 먹는 게 중요하죠. 그러한 분들에게 꼭 필요한 좋은 영양식이 나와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암 환우분들, 가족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 잘 이겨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염.